설마 지금 투기장 상태 다 이런가요? 아, 그러진 않습니다. 그냥 어쩌다 이런 매치 잘 안 나와. 그냥 지금 어쩌다 걸린 사적 매치일 뿐이야. 애초에 요즘 사제 이렇게 클린하게 안 싸워요. 아주 더럽게 퀘스트 2개 딱 걸고, 어? 그 퀘스트 보상 딱 받은 다음에 퀘스트 조율, 퀘스트 조율 이거 하면 그냥 아, 수고하셨습니다 이거밖에 없다고. 난 사제로 간다. 이게 뭐죠? 환영 팝 개수. 좀 애매한데. 아, 애매하네. 근데 요즘은 스발라보다 확실히 영원애가 좀 더 value가 나은 것 같기도 하고. <laughs> 이거요? 천정이랑 이거? 아니 근데 스발라에다가 사랑은 영원애를 안 넣어줘? 이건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? 신원 도용! 생명의 의식! 빛고! 공범. 투기장 패치 언제 하나요? 잘 모르겠지만 해줬으면 좋겠습니다. 생명의 의식. 운 좋으면 이번 주, 운 나쁘면 다음 주. 수요일날 저거 하는 거랑 해야 되지 않을까? 웬만하면. 빠밤. 소생술. 소생술이랑 쓸만한 3마나가 나와야 될 텐데. 너무 쓰레기다. 저 녀석이 나오면 얘기가 좀 다른걸. 빠밤 바라바 바라바라바 빠바 바라바 바라바라바 딴딴 따라단 따라다라단. 7승부터 법사 한 번도 안 만나고 사제만 10승까지야. 요새는 사제가 잘 나가냐고요? 법사가 셀 땐 기본적으로 사제도 괜찮긴 하죠. 으아, 장소가 하나도 안 나오네. 아, 심지어 쟤 때문에 마작 시작해서 한 번 더 이거 해야 되잖아. <laughs> 아니, 양꾼 불작 개사기네. 아니, 거기서 미렉스가 나오네. 레전드네. 아우, 진짜. 이 구데기 카드들. 순치를 줘도 안 잡나요? 아이, 무슨 순치예요. 아, 그냥 그대로 가?
퀘스트가 아니야? 일단 다행이다. 신원도용으로 뺏기는 거 아닌가요? 7승 패배 위로금. 아이고 감사합니다. 일단 패배는 안 할 것 같지만 받아 놓을게요.
치유의 비트를 느껴봐.
아, 여기서 3코 3, 4 나오는 거 생각해서 이거 동전 쓰고 낼까 했는데
숲이 고통받고 있다.
그 맞았나? 그게 맞았나? 항복 누르면 이득 아니에요. 제가 지금 돈에 눈이 멀어서 승부를 포기하는 그런 사람으로 보이십니까?
가져와.
아, 나 진짜 기다려봐. <laughs> 아니, 패배 위로금 넣지 마!
있는 힘껏
<laughs>
범인은 흔적을
누가 오고 있어?
아, 이러면은 그냥 동전 이거 했던 게 더 플레이가 좋았던 것 같네.
남기지. 분위기 잡아줄.
크아. 아니, 근데 이거를 두 개가 있어야 얘를 뺏어오는 거잖아. 의미가 없는 거 아니야? 얘를 내면 얘를 뺏을 수 있어? 그건 아니잖아. 뺏어오는 거라고 저게? 에이, 아니지.
누가 오고 있어? 누가 오고 있어?
덱에 있는 건 뺏는 거 아니냐? 아니, 그게 아니라 수확자를 해서, 그러니까 수확자 한 장을 낸다고 저게, 아, 야야야, 씨. 스발라 주문은 뺏기면 사라지나요? 뺏기면 사라지죠. 얘가 진짜 사적덱이라서 저거네. 안 뺏어갔다 근데. 다행이다. 스발라 안 뺏어갔어. 다행인가?
누가 오고 있어? 죽음의 손길 자상하지 않다.
천천히 갑시다잉.
있는 힘껏 도망쳐라.
어떨까?
저 친구는 뭐였나요? 어떤 거요? 이 친구요? 이 친구는 죽으면은 사삼 병사를 이제 속에서 4개 해준. 으아, 너 또 신원도용이야. 아니면 뭐야, 시체먹기야, 뭐야. 뭘 할 생각이야. 멈춰.
네 머릿속에 있어.
아, 훔치기 카드 개많네. 먼저 써야겠다. <laughs> 침묵 별로였냐고? 계속 훔치고 싶은데 나도. <laughs> 나도 그냥 얘랑 똑같이 훔치기 배틀하고 싶은데 수학자가 다 빼가겠네.
둘 다 나한텐 최고인데.
수학자 어차피 한 턴에 딱 이득 볼 만큼밖에 못 써. 그 정도 아니야. 아니 수학자가 3코인데 7만화 가지고 카드 많이 뺏어봐야 3개지 진짜. 진짜 많이 뺏어야 3개고 2개도 많이 뺏은 거야 솔직히.
당신과 손님은 빈 장의자로 모시겠습니다.
<laughs> 아이씨. 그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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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.
선택해야 하는데요.
틀려야 되네.
키레스티아님의 축복을 받아 진실을 밝혀낼 겁니다.
돈 받으려고 일부러 틀리는 거 아니야? 아니라니까. 아, 틀려.
당신과 손님은 빈 장의자로 모시겠습니다.
힘겹게 즐겨봐. 너의 최후가 다가온다.
카드가 너무 많아요.
아, 쓰레기 탔어! 오픈 북 아니고 낸 다음에 죽이면 어차피 못 뺏어 갑니다.
이것도 조만간 내가 갖게 되리라.
<laughs> 아, 그래. 가져가, 가져가, 그래. 다시 갖고 오면 되잖아, 그지? 어려운 거 아니잖아? 다시 갖고 오면 돼요. 뭐 어려운 거 아니야? 10장 중에 오히려 좋아. 확률 올라갔어. 2장이잖아.
증폭해.
10장 중에 2장이나 있는데? 확률이 올라갔는데? 아, 갖고 오지, 당연히. 아니, 2개나 있는데 못 가져오면 내가 서운해.
지금은 그 어느 때보다 우리의 보살핌이 필요해요.
필드로 가야겠다.
둘 다 나한텐 최고인데.
자, 저 친구 일단 전설 썼고 그러면 이제 어둠의 환영 싸움 가는 거죠. 필드 싸움 해봐 그래.
힘겹게 즐겨봐요.
오, 이런 것도 있어. 맛있는 거 있으시네. <laughs> 여기에다가 천벌의 망치는 씨.
지금은 그 어느 때보다 우리의 보살핌이 필요해요.
이전 마력을 증폭했다.
탈진 싸움인가요? 탈진 싸움보다는 필드 누가 잘 먹냐로 가지 않을까? 물론 그러니까 거기서 이제 반반이면 이제 탈진까지 가는 거고. 일단 1순위는 필드 싸움. 아니 이거 뺏어가는 거 의미가 있냐고. 너는 두 장을 이걸 털 수가 없는데. 뭐 저거라도 있으면 모르겠다. 수수께끼의 방문자 이거 한 두 장 정도 있으면 모를 수도. 그럼 게임 바뀌어요. 근데 저거 없으면 게임 안 바뀌어요.
32.
내가 봤을 때 저 덱은 그냥 이걸 뺏어갔어야 돼. 이게 있으면 이걸 뺏어갔으면 게임 바뀔 수 있었는데.
이전 마력을 증폭했다. 날려버리고 싶은 거 있어?
어? 아! 나이스! 아싸, 카드 더 빠졌다. 저거 근데 잡긴 좀 그런 것 같은데 아닌가? 어?
지금은 그 어느 때보다 우리의 보살핌이 필요해요.
다 네 머릿속에 있어.
좋은데? 이러면 좋은데? 갑자기 템포 up? 홈즈요? 아, 여기서 홈즈 있었나요? 아, 미안하다. 나 홈즈 보이지도 않았다. <laughs> 아니 진짜 홈즈 눈에 보이지도 않았네. <laughs> 개웃기네. 나 홈즈 이러길래 홈즈가 어디 있었나 곰곰이 생각하는데 <laughs> 아예 보이지도 않았어. 암흑 주문은 그렇게 좋은 게 생각보다 많이 없다. 필드를 먹어야 게임을 할 수 있다. 올. 정리해야지 그러면.
네가 물건을 가져와.
올.
내가 망볼게. 네가 물건을 가져와. 내가 망볼게.
어?
지금은 그 어느 때보다 우리의 보살핌이 필요해요.
저는 대영주와 친구 사이입니다.
뭉쳤는데? <laughs> 아니 이거 봐, 얘가 그냥 개 맞돌이라니까.
따라 불러요. 가사 다 알죠?
사서만 아니면 되는데. 사선 좀 기분 나쁠지도. 절도 고발. 아 근데 뭐 이건 도발 나오니까 괜찮아.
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말해봐.
아 좀 싸게 잡네 이거는. 이거 좀 많이 싸게 잡네.
시키 아주 발라드.
아! <laughs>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이거 버리는 거 좀 중요한데요, 저? 정리가 될라나?
7승의 악마 안녕하세요.
뭐야. 가져가네. 갑자기 핸드 늘린다. 얘도 지거 탈까봐 <laughs> 일단 핸드 늘린다.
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말해봐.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말해봐.
교단에
안녕하세요. 21개월 구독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. 아, 미안합니다. 방금 턴 좀 고민을 많이 하느라. 왜? 왜 물음표야, 방금?
저는 대영주와 친구 사이.
왜 얘 체력을 뺐나 이건가? 뭐지? 아, 이것만 <laughs> 나와가지고. 그러게.
다 네 머릿속에 있어.
좋았다.
시작하지.
일단 얘는 정리를 해야 되고.
이전 마력을 증폭했다. 따라 불러요.
그냥 필드를 먹죠?
가사 다 알죠?
털어놔 보라고.
아, 몰라. 정리는 너가 하세요.
마세요.
정리는 너가 하세요. 난 몰라. <laughs> 저걸로 핸드 늘리고 또 버리게 하려고? 아니, 나는 필드를 먹었으니까 가능한 거고, 너는. 잠깐만, 저거 나왔나? 설마 그거 나왔나? 불사 나왔나? 불사? 불사 나오면 살짝 바뀔 수 있어. 아니, 근데 불사면 여기서 고민하는 게 말이 안 돼. 고민하는 게 사이코야, 이건. 말이 안 돼.
오케이, 일단 불산 아닌 거 확정. 와, 걔 구데기 버렸다.
둘 다 나한텐 최고인데.
신나게 달려보자고.
아, 필드 그냥 개세죠. 얘는 한 장 내면 오히려 좀 암흑 주문 이런 거에 딸깍 해버리면 침묵도 맞을 수 있고 해서 이런 식으로 좀 열받게 만들어주는 게 더 좋은 것 같다. 설마 지금 투기장 상태 다 이런가요? 아, 그러진 않습니다. 그냥 어쩌다 이런 매치 잘 안 나와. 그냥 지금 어쩌다 걸린 사적 매치일 뿐이야. 어? 애초에 요즘 사제 이렇게 클린하게 안 싸워요. 아주 더럽게 퀘스트 2개 딱 걸고, 어? 그 퀘스트 보상 딱 받은 다음에 퀘스트 조율, 퀘스트 조율 이거 하면 그냥 아, 수고하셨습니다 이거밖에 없다고. 이건 정말 애들이 청렴 결백하게 싸우고 있는 거라서 이거 클린한 거죠. 이 정도면 클린한 거야.
전 쾌사제 만났는데 상대가 조율을 3장을 써서 짐.
<laughs> 정말 더럽네.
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말해봐.
신나게 달려보자고.
털어놔 보라고.
어! 더 웃긴 거 이거 뺏어온 카드 아님. 이제 새로 쓴 애들이라서 이거 못 뺏어감. <laughs> 뺏어간 카드 뭐 있냐? 요거? 요런 거 있겠네. 아, 이거 못 가져가요. 뺏어온 게 아니라 그러니까 이게 정보가 리셋되는 거라서 저거 안 돼. 당연히 안 되지. 씨. 한 번도 안 썼으면 가능했겠다.
치유의 비트를 느껴봐.
와, 이건 좀 역겹네. 근데 저러면 사냐? 8댐. 8댐. 하! 아쉬워요. 여기까지만 해야지.
네 머릿속에 있어.
이것도 조만간
장갑 끼세요.
털어놔 보라고! 털어놔 보라고!
건실이 가야 되네. 아니 나름 그래도 건실이 가는 거 치고는 두 번 정도 찬스 노려본 건데 쓸데없이 길어지긴 하네. 이 판 몇 분째 하고 있나요? 10분은 넘었고요. 20분은 모르겠고요. <laughs>
소곤소곤 얘기하세요.
분노의 수학자 이유를 가르쳐주지 않은 술사카드 기억나냐고. 난 대사로 물어보면 모르겠는데.
네 머릿속에 있어.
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말해봐.
난 대사로 물어보면 몰라.
소리 끝까지
오, 이뎀 배제. 아,
털어놔 보라고!
내일까지 반납하세요.
실수한 것 같기도 하고. 왠지 이걸로 검시간 하나 줬을 만도 한데.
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말해봐.
이거 방금
그러니까 하나는 줬을 만해. 아, 이거 그러니까 서순을 방금 교환성을 먼저 보는 게 나았던 것 같기도 하고 지금. 와, 개잘 나왔다. 시체 먹기가 있으면 여기서 써야죠. 50에다가 쓰든 뭐 57에다가 쓰든. 여기다가 나오긴 했네.
난 더욱 강해졌다.
좀 귀찮긴 하다.
털어놔 보라고!
정하.
안녕하세요. 아이고, 17개월 구독 감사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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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맙습니다.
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말해봐.
아니, 이게 탈진전을 가네. <laughs> 야, 1만화로 1, 2, 7개 깔 수 있네. 와. 레전드. 1코 1, 2로 1, 2 도배.
숲이 고통받고 있다.
하...
그건 할 수 없어요.
이거 방금 움직였어? 소곤소곤 얘기하세요.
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말해봐.
와, 씨. 야, 4분이 먼저 끝난다고? 근데 못 받을 것 같긴 한데 이미 너무. 야, 이걸 어떻게 져? 아니, 이거 지는 거 쉽지 않아 진짜. 아니, 질 수도 있긴 한데 쉽지 않다고. 그러니까 질 수도 있겠지. 하지만 근데 상대는 지금 주문 써서 하수인 정리하려고 그러면 이것만 해도 시간 써야 되는데 이러고 뭐 낼 만한 거 이거밖에 없잖아. 3코. 이거 3코 3, 4 1코 1, 2 모르는 거 주문 2개. 그럼 일단 얘만 나가도 상대는 침묵
고통받고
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말해봐.
찾아야 되고. 근데 심지어
나한테서 떨어져!
털어놔 보라고! 털어놔 보라고!
탈진전 뭐 어떡할 건데. 아, 이걸로 3, 4 잡을걸. 시체 먹게 하면 기분 나쁘게.
우리 마음은
이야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이러고 시체 먹기 해서 갑자기 뭐 나올 수도 있나?
우리 마음은 바라보지요.
아니, 아니야. 3만 하면 안 되지. 오케이. <laughs> 쓰레기 2개 먹어버렸다.
털어놔 보라고!
아, 죄죄 턴 좋게 파이어. 나이스. 미안합니다. 아, 7승으로 끝낼 수 없었어요. 제 실력이. 안타까운 일이죠.
In this dream forever. Just in this dream forever. Just forever. Just in this dream forever.